안녕하세요. 이명희플라워입니다. 크리스마스 연휴 잘들 보내셨죠? 오늘 기온이 상당히 많이 내려왔어요. 음, 우선 배송 관련 공지 한번 올려드리고 시작할게요. 어, 이번 일요일, 돌아온 일요일에 발송을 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계약, 택배사랑 계약 관계이기 때문에 이 동절기에는 일요일 날도 어, 일정량이 되면 발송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요일 날 그동안 주문 주신 것들하고 오늘 영상 거 주문 주시면 일요일 날 발송해 드릴게요. 어, 우선 호월이라는 덴드로비움, 석곡 덴드로비움 호월. 요 호월은 음, 황색의, 연황색의 립 안쪽에 갈색 반점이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향이 있고요. 원래 개화 시기로는 봄으로 알고 있는데 워낙 일조량이 좋은 곳에 있다 보니까 어, 이렇게 꽃대가 맺히기 시작했네요. 호월. 요거는 농장에서 어, 품종이 워낙 없다 보니까 이렇게 판매 금지 이렇게 되어 있던 품종입니다. 호월. 요 호월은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요건 하나밖에 없고요. 육만 오천 원입니다. 호월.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다음은 음, 소프니티스 아리조나. 원종 카틀레아 콕시니아 계통을 실생 육종한 걸로 알고 있고요. 요거는 밝은 주황색입니다. 토분에 심어져 있고요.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오만 원입니다. 다음은 벌브필름 아파키아눔이 드디어 꽃이 폈어요. 두 송이 펴 있고요. 여기 꼭 악어 같죠? 아주 독특한 그런 꽃이 핍니다. 벌브필름 아파키아눔. 요게 농장에서 키우는 과정에서 이렇게 벌레 습격을 받아서 뒤에 반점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신화는 아주 깔끔하고 좋아요. 아파키아눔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구만 원입니다. 아주 특이한 품종입니다. 클레이소스토마 아리에티넘이라는 아이입니다. 아주 잔꽃이 있고요. 아주 귀여운 꽃이죠. 여기 꽃대가 한 대 있어서 올려드릴게요. 이 아리에티넘은 어, 물을 말리면 요 벌브들이 다 길게, 아, 이렇게, 어, 잎을 꼬거든요. 그 물을 좀 말리면 아주 수형이 예뻐지는 그런 아이입니다. 클레이소스토마 아리에티넘 꽃대 한 대 있습니다. 현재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이게 지금 개화 시기는 아닌데 워낙 요것도 일조량이 높은 곳에 있다 보니까 꽃대가 한 대 올라왔네요. 이거 오만 원 동일상품 발송하겠습니다.
다음은 아이스 댄스입니다. 이 아이스 댄스는 심비디움하고 동양란 교배종입니다. 그래서 꽃은 보면은 심비디움에서 나오는 그 느낌이 똑같이 나오고 있거든요. 어, 현재 꽃대, 어, 네 대, 기본적으로 네 대라고 생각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아이 같은 경우는 요 아래쪽에 또 꽃대가 맺혀서 현재 여섯 대가 있습니다. 꽃대가. 그러니까 대략 뭐 다섯 대 이 정도 대략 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출하할 때는 네 대로 나오거든요. 네 대 이상 된다고 생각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스댄스 이만 칠천 원입니다. 다음은 노랑 무명이요. 이거는 구글에서도 안 찾아져서 색감이랑 화형이 아주 독특하거든요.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노랑과 핑크빛이 같이 보이는 그런 아이입니다. 주황, 핑크, 레드 세 가지 색깔이 섞여 있는 것 같은 그런 아이입니다. 삼만 오천 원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노랑 무명으로 올려드릴게요. 다음엔, 어, 호접 중에서, 원종 호접 중에서 아마빌리스 아리안 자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마빌리스 아리안 자야. 요거는, 음, 지금 현재 꽃대가 두 대고요. 여기 보통 호접들이 한번 핀 거를 커팅하면 그 밑에 마디에서 꽃대가 올라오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네요. 색감은 약간 은색 느낌이 좀 나고요. 뿌리 아주 잘 내렸죠. 꽃대 두 대고, 이 아마빌리스가, 요 아마빌리스는 향이 있습니다. 꽃대 두 대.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유향종이고요. 이거 십구만 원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꽃대 여기 맺혔죠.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아주 희귀한 아이입니다. 음, 아주 어, 일단 뭐 개체가 없고요. 이 덴드로비움인데 개체가 없고, 어, 굉장히 고객님들이 아주 좋아하는, 다음은 덴드로비움, 덴드로비움 오리엔탈 스마일 카르멘 이렇게 되어 있네요. 덴드로비움 오리엔탈 스마일 카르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꽃사진 옆쪽에 첨부해 드릴 텐데요. 이게 거의 개체가 거의 없는 거로 알고 있고요. 어, 수입 농장에도 몇 개 정도 이렇게 남아 있더라고요. 보면 지금 벌브가 백 벌브까지 전부 여덟 벌브 정도 되거든요. 여덟 벌브 굉장히 좋죠. 여기 신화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 이거는 분주를 구매하셔서 분주를 해도 될 것 같으네요. 십구만 원 동일 상품 발송합니다. 꽃사진은 옆쪽에 첨부해 드릴게요. 다음은 음, 리카스테, 연핑크 리카스테, 립 부분이 아주 매력적인 리카스테 삼만 오천 원입니다. 이것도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어, 다음은 덴드로비움 힐다 폭슨입니다. 힐다 폭슨, 이제 꽃대들이 이렇게 꽃봉오리들을 보여주고 있네요. 힐다 폭슨. 요 힐다 폭슨은 현재 꽃대가 음, 이렇게 세 대, 여섯 대가 있는 거네요. 힐다 폭슨 꽃대 여섯 대입니다. 현재. 요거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사만 오천 원입니다. 다음은 음, 안젤라 세룰레아 아키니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 꽃이 이렇게 눈을 떴어요. 연보라색이고요. 아주 연보라, 립에, 립 끝에 진한 보라를 가지고 있고요. 요거는 교배층이 라비아타랑 인터메디아를 교배한 아이네요. 이게 맥시마 세룰레아하고도 느낌이 너무 비슷하네요. 꽃은 요게 조금 더 작은 것 같고요. 아, 꽃받침에 이렇게 라인이 찍혔네요. 꽃잎에. 요 동일 상품 발송하겠습니다. 오만 원입니다. 안젤라 세룰레아 아키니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아키니 올려드리면 될 것 같아요. 오만 원 동일 상품 발송합니다. 다음은 노랑 무명입니다. 노랑의 립 안쪽이 빨간색입니다. 그냥 새빨간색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현재 꽃대 두 대 이렇게 펴 있고요. 지금 아래쪽에도 신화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아주 오래된 개체입니다. 노랑 무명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삼만 원입니다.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다음 오늘 영상에서 마지막 거 소개시켜 드릴게요. 석고 그린아이 핑크, 핑크 꽃이 꽃 안쪽에, 립 안쪽에 그린빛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린아이. 눈 그린아이라고 지었는데 이름을 그 안쪽에 그린이 있어서 이름을 그렇게 지은 것 같아요. 석고 그린아이.
굉장히, 굉장히 많이 꽃이 맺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요 아래쪽에도 이렇게 꽃대가 맺히고 있는데, 요거는 작년에 묵은 아이를 저가, 저희가 농장에서 꽃이 핀 거고요. 조건이 맞아서 핀 거고, 지금 현재, 어, 요런 아이들이 발송될 겁니다. 그린 아이 벌브 엄청 많죠. 요거는 저희가 가지고 있었던 거가 꽃이 맺힌 거고요. 이건 농장에서 입고된 겁니다. 어, 벌브가 제가 가지고 있던 거에 한 두 배 정도 이렇게 되는 것 같으네요. 어, 오랫동안 그 물을 조절하고 있어서 농장에서, 그리고 이제 저희 농장에 들어와서 난방이 되는 곳으로 이제 들어왔기 때문에 꽃이 뭐 조만간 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린아이 만 오천 원입니다. 랜덤으로 발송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주문 많이 주세요. 고맙습니다. 다음은 원정 카틀레아 노빌리어 누브라 루비 엠씨입니다. 메리크론 하나이고요. 지금 보면 요거는 꽃대가 한 대인데 꽃송이가 네 송이가 맺혔거든요. 어, 보통 농장에서도 세 송이까지는 봤어도 네 송이 맺히는 건 처음 봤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노빌리어 누브라 루비 엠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메리크론 하나입니다. 꽃사진은 옆쪽에 첨부해 드릴게요. 지금 벌브가, 어, 여덟 벌브네요. 여덟 벌브. 꽃대 여기 있습니다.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삼십만 원입니다. 누브라. 음, 다음은 트리아네 티포요. 트리아네 티포. 트리, 트리아네 티포를 보면 이제 꽃눈을 살짝 떴어요. 이렇게. 음, 이거는 만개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꽃잎에 이렇게 라인이 스트라이프가 좀 있는 그런 개체 같거든요. 트리아네 티포. 어, 어, 핑크색인데 현재 보기에는 핑크색인데 약간 좀 더 만개하면 진해지겠죠? 트리아네 티포 십구만 원 동일상품 발송합니다. 다음은 워크리아나 티포입니다. 워크리아나 티포. 이것도 메리크론 하나입니다. 워크리아나의 샵 삼십사 번호는 그런가 보네요. 예, 이게, 어, 조직배양 할 때 매겨진 이름인 것 같아요.
요 같이 수입된 개체 중에서 올해 꽃이 폈던 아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아니면 내년에 꽃이 올 것 같이 보이거든요. 준개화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워크리아나 티포 메리크론 하나입니다. 지금 벌브는 아홉 벌브네요. 층층이 이렇게 쫙 옆으로 가고 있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는 동일상품 발송할게요. 꽃사진은 옆쪽에 첨부해 드릴게요. 진핑크 이거 십구만 원 동일상품 발송합니다. 워크리아나 티포입니다. 십구만 원이요. 어, 다음은 음, 엘도라도 세미알바 플라미아 페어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꽃잎에 라인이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있는 그런 아이고요. 음, 요거는 실생 육종한 아이, 아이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되네요. 그 엠씨라는 표현이 없고 엘도라도 세미알바 플라미아 페어리. 어, 요거 농장에 꽃이 펴있는 아이를 제가 봤거든요. 개화주를. 음, 세, 어, 꽃받침에 이렇게 라인이 있어서 아주 그 매력적인 그런 아이였습니다. 어, 사진은 첨부해 드릴 텐데요. 약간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뿌리 상태 엄청 좋고요. 이것도 준개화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때 이렇게 같이 들어온 아이들 중에서 꽃이 핀 아이가 있는 거니까 이 아이도 뭐 내년쯤 이렇게 꽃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는 그런 아이입니다. 십오만 원 동일 상품 발송합니다. 이 꽃사진 옆쪽에 첨부해 드릴게요. 다음은 음, 크로에시아 있죠. 크로에시아 아주 귀여운 꽃을 가진 아이죠. 크로에시아 핑크. 지금 뿌리가 이렇게 내려 있습니다. 이 상태로 수입이 들어와서 좀 농장에서 좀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뿌리가 잘 내렸거든요. 크로에시아. 여기 아래쪽에 아주 적은 벌브가 한 개 있습니다. 이 크로에시아나 카타세텀 종류가 요 측면에서 꽃대가 올라오, 올라오거든요, 주로. 근데 요 아래쪽에서도 올라올 수 있어요. 크로에시아. 크로에시아 핑크. 요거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오만 원입니다. 꽃 사진은 옆쪽에 첨부해 드릴게요. 어, 다음은 블랙펄. 카타세텀 중에 블랙펄.
벌브 두 개고요. 이것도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요 납작한 측면 여기를 통해서 나오기도 하고 요 아래쪽에서 나오기도 하거든요. 카타세텀. 어, 요 아래쪽에 신화인지 어떤 것이 올라오긴 하는데 신화인지 꽃대인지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요 아래쪽에 있거든요. 근데 정확하게 어, 모르겠네요. 요게 구매하시더라도 어, 얘 발달 상황을 보고 어, 분갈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요 카타세텀 종류를 제가 키워보니까 어, 굉장히 물을 좋아하더라고요, 카타세텀이. 그래서 바크에 심기보다는 수태에 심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해보면 저희 조건에서는 수태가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구만 원입니다. 동일 상품 발송합니다. 꽃사진은 옆쪽에 첨부해 드릴게요. 다음은 안나홍 혹은 애냐홍으로 불리는 아이입니다. 이거는 향도 굉장히 좋고요. 그 향이 좋은데 개화기간이 상당히 길은 그런 아이죠. 어, 벌브도 이만하면 이 품종이 벌브가 이 정도 되면 아주 좋습니다. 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뿌리 아래쪽에 이렇게 잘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요거는 꽃은 현재 한 송인데 이렇게 꽃잎하고 꽃받침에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게 이렇게 나왔네요. 꽃이. 대체적으로 여기는 흰색에 가까운 거의 흰색이고 가끔 라인이 있는 애가 있긴 한데 흰색이고 그 다음에 립도 핑크인 그런 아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 꽃잎 꽃받침에 다 라인이 들어간 그런 어, 이렇게 들어갔네요. 안나홍 이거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어, 다음은 파차라 판시입니다. 파차라 판시. 파차라 판시가 토분에 심어져 있는 그 파차라 판시는 좀 품종이 있었는데 요거는 그동안 파차라 판시가 없었거든요. 되게 라벨이 파차라 판시가 붙어있는 애가 들었네요. 이렇게 요 파차라 판시는 향도 좋거든요. 어, 오늘 완전히 개화한 거라서 색상은 좀 더 나올 것 같아요. 파차라 판시 이거 사만 원 동일 상품 발송합니다. 파차라 판시입니다. 다음은 부다이 위나이즈 잭 팬더입니다. 부다이 위나이즈 잭 팬더. 이제 제대로 폈죠? 이런 꽃이 폈습니다. 부다이 위나이즈 잭 팬더. 지금 벌브수는 상당히 많죠. 아주 매력적인 꽃을 가진 아이입니다. 삼만 원이요? 이거 동일 상품 발송합니다.
다음은 음, 원종 오니토리컴 있죠. 원종 오니토리컴을 실생 육종한 아이요. 이게 좀 작은 포트로 나온 아이가 있어서 색감이 이렇습니다. 연 보라빛이 나오는 그런 아이입니다. 좀 작은 사이즈예요. 만 이천 원입니다. 랜덤 발송할게요. 다음은 요새 시클라멘 이 겨울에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시클라멘. 요거는 시클라멘 이름이 캉캉입니다. 꽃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기울면서 어, 캉캉 치마를 입은 것 같은 그 느낌 때문에 시클라멘 캉캉이라고 불리거든요. 만 육천 원입니다. 요거는 전체 핑크만 있습니다. 만 육천 원 랜덤 발송할게요. 다음은 헤이송 오렌지, 아니 헤이송 옐로우라고 불러야 될 것 같으네요. 노랑에 빨간 잎, 헤이송 옐로우. 이것도 그 수입이 들어오면서 개화주가 들어오면서 잎에 상처가 있을 수 있어요. 감안하시고 구매해주세요. 삼만 팔천 원입니다. 이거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이거 한 점 있습니다. 다음은 치알린입니다. 치알린. 치알린이 전체 이렇게 레드거든요. 꽃잎, 꽃받침, 립. 근데 이게 개화주가 들어오면서 꽃은 어, 이렇게 벌레들이 한 번씩 지나간 것 같아요. 꽃은 꽃, 이런 꽃이 피는 아이입니다. 치알린 레드입니다. 이거 삼만 팔천 원 동일 상품 발송할게요. 다음은 페니 헬렌입니다. 페니 헬렌 흰색에 꽃 립은 립도 핑크색이 있고요. 꽃잎에 이렇게 라인이 들어가는 그런 아이입니다. 페니 헬렌 흰색. 지금 현재 꽃대 두 대거든요. 꽃대 두 대 있는 아이들로 발송해 드릴게요. 페니 헬렌 삼만 팔천 원입니다. 아, 삼만 오천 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마지막 거요. 옐로우 돌입니다. 이런 꽃이 피는 아이거든요. 옐로우 돌. 꽃대 두 대 있는 아이들로 발송해 드릴게요. 옐로우 돌. 아주 귀여운 꽃이 피는 거죠. 만 육천 원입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주문 많이 주세요. 고맙습니다.